천구백오십사 년 미국을 방문했던 이승만 전 대통령의 뉴욕 카퍼레이드 영상이 최초로 공개됐습니다. 미국에서 잠자고 있다가 칠십 년 만에 세상에 나왔습니다. 남영주 기자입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팔월 이일 뉴욕의 거리, 군중 사이를 지나는 군악대 뒤로 태극기와 성조기가 나란히 꽂힌 오픈카가 행진합니다. 오픈카에 앉아있던 당시 이승만 대통령, 밝은 표정으로 모자를 벗어 흔듭니다. 거리를 가득 메우며 환호하는 뉴욕 시민들을 향해 답례하는 겁니다. 맥아더 장군 등 역사에 공헌한 영웅들이 참석하는 뉴욕시의 공식 행사, 영웅행진 모습입니다. 영상으로는 칠십 년 만에 처음 공개됐습니다. 당시 이 대통령은 외국 원수로는 처음으로 행사의 주인공이 돼 주목받았습니다. 휴전과 한미상호 방위조약이 이뤄진 다음 해였던 만큼 자유의 수호자로 불렸기 때문입니다. 다큐멘터리 제작자 김덕영 감독이 지난해 유월 미국으로 건너가 워싱턴에 있는 국립문서기록관리청에서 사십오 초짜리 미공개 영상을 찾아낸 겁니다.
이승만 대통령에 관한 전기라던가 이런 책들을 좀 읽기 시작했죠. 그래서 지난 삼 년 동안은 어, 이승만 자가 들어가는 책들은 다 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영화를 보면서 정말 밤새워서 많이 좀 울었어요.
카퍼레이드 장면과 이승만 전 대통령의 업적을 담은 영화 건국전쟁은 다음 달 일 일 대중에게 공개됩니다. 채널A 뉴스 남영주입니다.